안녕하세요. 보니하니 하니 채연입니다. 여러분은 케이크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가족이나 친구들이 생일 케이크 주위에서 축하하고 기뻐하는 모습이 떠오르는데요. 이처럼 케이크는 기쁜 날을 떠올리게 하는 상징이기도 하죠. 우리 서일문화예술고등학교에서 제과제빵 분야 명장님과 함께 지금 케이크를 열심히 만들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현장으로 같이 가보실까요? 제과제빵 분야 명장님과 함께 학생들과 교사들이 진지한 표정으로 케이크를 만들고 있습니다. 서일문화예술고등학교에서는 외식베이커리과 학생들과 교사들이 명장님과의 수업을 통해 좋은 추억을 쌓고 새로운 기술을 서로 습득하면서 창의적인 케이크를 만들고 있습니다.
먼저 제과 제빵에 관심이 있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제품 이름이나 이런 쪽에 좀 많이 어, 알아가지고 어, 자격증이나 이런 쪽에 이제 자기가 먼저 취득하고 기술을 습득하는 것이 좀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서일문화예술고등학교 외식베이커리과에서는 제과제빵 분야의 기본이 충실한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독창성을 갖춘 제과제빵사 양성을 하고 있으며 제과기능사, 제빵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있습니다.
하면 뭐가 떠오르나요?
생일이요.
어, 결혼이 떠오릅니다.
과일 떠오릅니다. 아이싱이요. 꿈이요. 기념일이요.
아,
가족이요.
문화예술고등학교입니다.
이유는요?
어, 케이크의 명장을 배출하는 훌륭한 학교이기 때문이죠.
서일문화예술고등학교 화이팅!